네, 단지 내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넓게 돼 있어서요. 한 세대당 2대 정도 될 수 있어요. 주차 공간은 여유 있게 돼 있어서 괜찮으시고요. 또 주차장을 통해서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네, 주차를 하고 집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예. 주차장에서 나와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예. 집 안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들어가는 입구 현장이고요. 여기 신발장 4칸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은 철제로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고요. 네. 들어왔을 때 오른쪽에 게스트 화장실 있습니다. 게스트 화장실하고 세탁실이 들어오는 입구 오른쪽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여기는 이제 붙박이로 설치를 해드릴 거고, 예. 그리고 오른쪽에 주방이 있고, 그리고 거실이 앞부분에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테라스가 가장 예쁘게 나온 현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처음에 저희가 이 현장 안내 드렸을 때는 전체 다 개방형인데요. 지금 여기는 반층 정도 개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위에 공간이 좀 더 전에 촬영해 드렸던 것보다 공간이 좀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거실의 바닥은 헤링본 연한 컬러로 들어있어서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로 나갔을 때 테라스에서 이제 나무 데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단차가 없이 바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자동으로 되어 있는 어닝을 했어요. 그래서 실내 공간에 있는 느낌도 나고, 네. 또 여기 현장의 장점은 이제 전망이 되게 좋다는 거. 테라스에서 전망이 가장 좋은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막힘이 없고, 네, 테라스에서 전망이 있고요. 그리고 잔디만 있는 게 아니라 현무암하고 잔디랑 같이 있기 때문에요. 따로 관리를 안 하셔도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하셔도 편하실 것 같고, 또 좋아하시는 뭐 꽃 같은 거 있으면 여기 잔디 앞에 화단처럼 꾸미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테라스에서 다 벽돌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옆집의 세대 간의 소음이 별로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여기는 수직형 개방형 타운하우스예요. 네, 이렇게 보시고 테라스가 가장 예쁜 집을 찾으신다면 여기 현장 꼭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서 주방 안내 드릴게요. 여기가 주방인데 주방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한 6인용 정도 놨는데 8인용 넣으셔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해서 네, 여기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있는 쪽에 또 창이 되어 있네요. 네. 냉장고는 이쪽에 설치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계단 밑에 공간이 있어서 김치 냉장고는 계단 밑에를 이용하시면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도 약간 빈티지 같은 느낌으로 해서 화이트 컬러로 해서 좀 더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개방형이라서 2층에서 봤을 때도 공간이 예뻐요. 네, 이렇게 공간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올렸을 때는 안방하고 간단하게 이 부분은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침실 공간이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창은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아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제 슬라이더 문으로 달아줄 거고요. 그리고 아까 서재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부분은 드레스 시스템장을 놓으시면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 뭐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고, 네. 부부 욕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타일 벽하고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해서 호텔 느낌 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욕조가 있네요. 욕조 있고, 네, 거울하고 세면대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네요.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인테리어 스타일로 해놓으셔서 여기는 여자분들이 오시면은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시는 현장이기도 해요. 여기는 2층 공간은 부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하고 서재하고 드레스룸, 부부 욕실 되어 있고요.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3층 공간인데요. 첫 번째 작은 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층고가 약간 높아요. 그리고 처음에 저희가 안내드렸던 거는 방이 좀 작다는 느낌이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방이 처음에 안내드렸던 데보다는 구조가 약간 다른데 방이 좀 넓어요. 작은 방인데도. 여기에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이 정도 여유가 있고요. 여기에는 드레스룸으로 시스템장 놓으시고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게끔 공간이 넉넉해요. 공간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3층에 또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박스 되어 있고요. 세면대하고 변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네. 전망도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이 좋습니다. 여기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어요. 3층에 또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테라스 나가볼게요. 테라스 공간은 이 정도 공간이라서 사용하시기에 또 넉넉하네요. 전망도 좋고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3층의 테라스 공간도 아이들 여름에 더울 때는 물놀이를 여기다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렉산 같은 거, 하늘에 렉산 같은 거 설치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천장에 하늘만 이렇게 가리면 이제 비 오는 날에도 여기 테라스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개방형 타운하우스로 전망이 제일 좋고 인테리어가 예쁜 집을 선호하신다면 여기 현장 추천드립니다.